네, 안녕하세요. 낚시쟁이 디엠입니다. 예, 제가 또 외항 방파제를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이동을 했는데요. 예, 여기서 오시면은 요 길을 쭉 따라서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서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오시면 되는, 네, 여기 지금 역광이라, 여기 외항의 방파제인데요. 아까 제가 소개해 드렸던 곳은 이쪽, 빨간 등대 내항 방파제고요. 여기 포인트로 또 설명을 해 드리자면요, 여기 보시면은 초입 쪽에서 이쪽에 가시면 여기 갯바위가 있잖아요. 이쪽에서 뭐 광어나 우럭, 루어들 많이 하시는 포인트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갯바위가 드러나는데 여기도 간조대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잠깐 몇 시간 할 수 있는 포인트긴 한데요. 이쪽도 지금 다 포인트입니다. 이쪽도 뭐 광어, 우럭, 루어뿐만 아니라 원투도 가능한 포인트긴 한데요. 조금 물때를 맞춰서 가야 된다는 조금 단점이 있어 가지고 그렇게 제가 뭐 추천해 드리고 싶지는 않는데요. 내항 방파제와 같이 굳이 그 모항 방파제 뿐만 아니라 대체적인 방파제의 특성들이 보면은 등대 쪽이 포인트거나 아니면은 방파제에 꺾이는 데가 포인트거나 아니면은 초입 쪽이나 초입 쪽의 우측편이나 좌측편이나 갯바위 쪽, 대부분이 이쪽이 다 포인트긴 한데요. 이쪽도 원투를 치시면은 놀래미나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놀래미도 씨알 큰 게 참 나오고요. 그 뭐 시즌 때나 그럴 때 잠깐, 그게 뭐 얻어 걸리는 수준일 수도 있겠지만, 참돔도 어쩌다가 확인할 수 있는 뭐 포인트기도 한데요. 저는 뭐 확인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역시도 지금 테트라가 내항하고 똑같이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비를 회수하시거나 그러실 때 조금 위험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 부분도 좀 주의하셔가지고 낚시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저 멀리서는 제대로 제가 잘 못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지금 빠지나 지금 바닥을 왜냐면은 여기가 수심이 안 나오나 봐요. 제가 상세히는 모르지만, 바닥을 조금씩 깨서 수심을 어느 정도 만들어서 여기가 지금 뭐 방파제로 배를 정박할 수 있는 곳으로 활용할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이 공사 때문에, 참 물색은 참 나쁘지는 않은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표를 이렇게 쳐놨기 때문에 쳐놨고 이쪽 부분이 지금 다 흙탕물이라 오늘은 뭐 글쎄요. 그리고 이쪽으로 석축을 따라서 쭉, 가시면은, 중간에 내려가는 길이 없기 때문에 석축을 따라서, 아니면 저기 흰 등대 끝에서 이렇게 내려오셔 가지고 하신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이쪽으로 하셔도 되는데, 여기도 공사를 원래 하기 전에는 뭐 장어나 이런 것들도 참 잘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공사 때문에, 공사의 영향인지 아니면은 작년에 태안의 조과들이 별로가 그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들 때문에 환경들이 안 좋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조과가, 작년만큼 못한 것은 뭐 사실이긴 한데요. 일단은, 초입 쪽은 제가 이렇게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요. 일단은 흰등대 끝으로 가서 또 포인트를 설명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멀리 걸어왔는데요. 한 15분에서 20분은 걸은 것 같네요. <laughs> 이렇게 짐을 들고, 이렇게 또 흰등대로 이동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를 설명해 드리자면요. 일단 여기까지만 지금 가로등이 되어 있어요. 가로등은 불이 거의 다 뭐 간혹 안 켜져 있는 것도 있지만 불이 웬만큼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 가로등 역시도 위에 전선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혹시나 내항으로 치실 때는 위에 전선을 주의하셔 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 이 마지막 가로등이랑 이쪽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 테트라가 시작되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치시면은 제일 편해요. 채비를 회수하시기도 편하고, 이 맞은편, 이쪽에서 맞은편 빨간 등대를 보시고 이쪽 물골 쪽으로 치시면 되고요. 이제 배가 이쪽으로 들락날락 하니까, 그 부분만 주의하셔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 뭐 사람마다 다 틀리겠지만, 네, 제가 선호하는 포인트는요, 여기 지금 흰 등대가 있잖아요. 흰 등대에서 이쪽 외항 쪽, 네, 이쪽이 뭐 우럭이나 장어도 나오는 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여기서 저 반대편 열을 보시고 공략하시는 방법, 아니면은 이쪽 등대에서 이쪽 내항 쪽, 네, 이쪽을 공략하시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여기 역시도 뭐 우럭이나 어느 방향을 쳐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등대를 기점으로 해서 부채꼴로 해서 이렇게 치시면은 우럭, 장어, 예, 놀래미 등등해서 잘 나오고요. 아까 제가 빨간 등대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지금 빨간 등대에서 이쪽 구간, 원래는 여기 지금 테트라가, 잠시만요, 제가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작년까지만 해도 이쪽에 보시다시피, 네, 여기 지금 사다리가 있는데요. 이쪽에서 저기 원래는 지금 부표가 안쪽으로 가 있는데 대략 한 여기쯤에서 여기 구간, 이쪽에서 찌낚시를 원래 많이 하셨어요. 이쪽에서 우리 감성돔이나 뭐 기타 우럭 등등 시작해서 뭐 많은 어종들이 나왔었는데요. 작년에 유독, 예, 재작년이죠. 재작년까지는 해도 괜찮았는데 작년에 워낙 이제 낚시 그 바다 환경이라든지 이런 거, 그런 거에 따라서 조과가 워낙 좋지도 못했었고요. 이 공사의 뭐 영향도 있겠죠. 올해는 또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루어 하시는 분들도 또 여기서도 많이 하시고요. 찌낚시도 여기서 원래 많이 감성돔 포인트기도 했었고요. 저기 맞은편도 마찬가지고 요 앞쪽 이쪽에도 찌낚시를 할 때는 감성돔이 간간히 나오는 포인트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내항을 설명할 때 제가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시면은, 네, 이 건물 원래 이쪽으로 내려오거든요. 차를 타고 내려오시면 여기서 이쪽 좌측으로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등대로 오시거나 여기서 우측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일로 오시거나, 예. 여기 보시면 여기가 편의점 건물이에요. 예, 편의점이 한 12시? 제가 12시 정도까지는 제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편의점뿐만 아니라 이쪽으로 보시면은 횟집이라든지 낚시방, 예, 그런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흰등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테트라가 이렇게, 여기 역시도 테트라가 쌓여져 있는데요. 근데 너무 불규칙하게 지금 쌓여져 있어 가지고, 혹시나 뭐 회수하기 위해서 아니면 뭐 찌낚시나 루어나 다른 걸 하기 위해서 여기로 내려가신다고 가정을 했을 때 상당히 위험해요. 외항에 비해서 여기가, 제가 이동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시다시피 반대편에 비해서 여기는 지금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테트라가 이렇게 쌓여져 있는데요. 혹시나 여기서 낚시를 하시게 되면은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겨울 때는 더더욱이나 날이 춥고 이래서 여기가 얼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면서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등대는 어느 등대도 마찬가지겠지만 등대는 항상 이게 배가 들어오는 어떻게 보면 길목이기도 한 부분입니다. 뭐 근투를 치실 때는 뭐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어느 정도 장타를 치실 때는 배가 낚싯줄을 끌고 가는 걸 이렇게 좀 주의하셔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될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